역시 1등은 그래도 되지, 1등은 안 할 수도 있지. 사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수의예과 1학년으로 입학하게 된 김성윤이라고 합니다. 상허 1급 장학금은 장학 기준 점수 전체 계열 최고 득점자에게 주는 장학으로서 입학금과 그 등록금 수업료가 전부 면제가 되고요. 그리고 매 학기마다 학업 장려금으로 300만 원씩 지원이 됩니다. 기숙사를 제가 신청할 경우 기숙사 우선 선발이 되고 기숙사비도 전부 면제가 되고요. 제가 만약에 교환학생을 신청할 경우 교환학생비도 따로 지원이 됩니다. 또 제가 건국대학교에서 대학원에 진학할 경우 대학원비도 전부 면제가 됩니다. 다만 이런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12학점 이상을 계속 들어야 하고 그 학점 점수 3.6점 이상을 유지해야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의예과라서 최소 학점이 막 21학점, 22학점 이래요. 그래서 사실 이제 학점 점수를 유지하는 게 가장 큰 관건이라고 할 수 있죠. 수능 성적으로 받은 점수는 국어에서 한 3개, 수학에서 하나, 그리고 탐구 과목에서 각각 한두 개씩 틀려서 전체적으로 7개, 8개 정도 틀리고 전체 계열 최고 득점자가 되어서 상허 1급으로 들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았죠. 또 당황하기도 많이 당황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처음에 KU 글로벌 리더 장학인 줄 알고 제가 궁금한 것이 생겨서 장학복지팀에 전화를 먼저 했었거든요. 근데 그 전화 받으신 분께서 갑자기 제 학번과 이름을 들으시더니 상허 1급이 되었다고 축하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굉장히 깜짝 놀라고 엄청 좋아했던 것 같아요. 또 부모님도 옆에 계셔서 같이 좋아해 주시면서 함께 맛있는 식사하러 갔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갈비 먹었던 것 같아요. 제일 먼저 룸메이트에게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정말 뉴스에 나오는 사람처럼 되게 신기해하고 약간 어색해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좀 친해지고 나니까 오히려 이게 놀림감이 되어서 제가 뭐 좀 공부를 안 하고 일찍 자려고 하면 역시 1등은 그래도 되지 라든지 좀 공부하기 싫다 그러면 1등은 안 할 수도 있지 약간 그런 이야기를 항상 몰아가는 느낌이 들어서 오히려 놀림감이 됐던 것 같아요. 나중에는. 사실 제가 처음에 수의학과를 생각하게 된 거는 재작년 여름쯤에 키우던 강아지를 좀 슬프게 떠나보냈어요. 강아지가 뇌와 척수신경 쪽이 많이 안 좋았는데 의학이 많이 발달했다곤 하지만 그 부분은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게 너무 많더라고요. 병원에 꾸준히 데려가고 치료도 시도해 보았지만 결국 다리 절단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아짐이 없이 아프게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런 일을 겪으면서 너무 답답하다는 심정을 많이 느꼈고 제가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무언가 되고 싶다기보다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에 수의학과를 생각하게 되었고 건국대학교 수의학과가 전국에 있는 수의학과 중에 가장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가장 좋으면 배울 수 있는 것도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건국대학교 수의학과를 쓰게 되었습니다. 사실 뚱이한테는 미안한 감정이 참 큰 것 같아요. 안타깝기도 하고, 너무 일찍 가버려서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 살아서도 잘 못해줬는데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지금 와서 와 여기저기 내가 뚱이 때문에 수의사 됐다 여기저기 팔아먹고 다니고 있어서 미안하기도 하죠. 사실 팁 이런 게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꿈이 확실했고 그렇게 남들보다 잘 견딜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저는 이 수능 공부가 굉장히 재미없는 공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누구나 이 참고 견뎌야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런 점에서 있어서 꿈이 뚜렷했기 때문에 조금 더 잘 견딜 수 있었고 그렇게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저만의 비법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고 아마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실 수 있지만 과학 탐구 과목에서 틀린 문제가 있으면 그 선지들을 단원별로 모아서 노트를 꼭 만들었던 것 같아요. 틀린 선지랑 맞은 선지를 비교하면서 다시 틀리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꼭 확인하면서 복습하고 했던 것 같아요. 저희 집 강아지처럼 살면 참 행복하겠다 싶은 그런 건 있어요. 강아지들은 정말 감정에 솔직하더라고요. 하고 싶은 건 하고 싶다고 말하고 싫은 건 확실히 싫다고 말하고 하고 싶은 걸 하려고 끊임없이 열심히 노력하고, 강아지들도 간식 먹기 위해서 손 달라면 손 주는 것처럼 하기 싫은 일이 있더라도 목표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점마저도 약간 강아지처럼 살면 참 행복하겠다 약간 그런 생각은 있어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그런 생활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비대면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동기들과 만날 일이 거의 없고 또 학교에서 하는 동아리나 커다란 모임, 행사들이 대부분 취소가 된 상태여서 더더욱 선배들과 동기들을 만날 일이 없어져서요. 친해질 기회가 많이 적어진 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또 한편으로는 장점으로 생각을 하는 게 이제는 교수님들이 전부 비대면으로 수업을 하시니 그 녹강을 올려주셔서 모르는 거나 기억이 안 나는 게 생겼을 때 녹강을 다시 한번 보는 아주 간편한 방법이 생겨서 공부하기에는 조금 더 편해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막 큰 로망? 그런 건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단지 소소한 로망이라면 듣고 싶은 수업 듣고 오후에 카페 가서 공부도 하고 저녁에 친구들과 술 한잔하는 그런 약간 편안한 일상 자체가 로망이라면 로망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계속 재수생활, 삼수생활을 하다 보니 그런 일상 자체가 로망 아니었나 싶습니다. 제 꿈은 수의학과 관련하여 연구하는 쪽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수의학과에 진학하게 된 계기가 안타깝게 잘 모른다는 이유로 되게 힘들게 가족을 떠나보냈었기 때문이라서 그런 일을 다시 겪지 않기 위해서는 제 생각에는 단순히 의사보다는 조금 더 연구하고 더 의학을 발전시키는 쪽이 적합하지 않나 생각을 해서 저는 연구하는 쪽에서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무언가 그 견딤을 꾸준하게 지탱해줄 꿈이 없다면 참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실제로 오랜 기간 그래왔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남은 수험 생활을 위해서라도 꼭 작은 꿈이라도 꿈을 하나 가지고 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You wish to never to be alone, never to be broke, always to be right. 'Cause I remember when my dad said, son, this life isn't all to you. A million things could go wrong for you, but at least.